여보, 내가 누군지 알아보겠어요?
아버지, 아무 말씀이나 해보세요. 제 이름 좀 불러보세요.
예지야, 할아버지 불러봐. 어?
할아버지, 예지 왔어요. 할아버지.
아빠, 이 중에 아무나 이름 한번 불러봐요, 네?
아무도 못 알아보는데 뭐가 깨어났다는 거야?
아니에요. 제 이름 부르셨어요. 제가 누군지 안다고 하셨어요.
아우, 복잡하니까 이제 다들 돌아가. 그리고 서연아, 여기는 네가 맡아라.
엄마, 왜 또 이 사람이에요? 황지민, 너 한 번도 안 했잖아.
난 바쁘니까 못했지.
촬영도 없는 애가 뭐가 바빠? 오늘은 네가 있어.
아, 그러면은 서현 집에 와서 설거지하고 아침 준비까지 다 해놓고 그리고 다시 와라. 지민아, 너는 그때까지만 있어. 응?
엄마, 나 내일 출장이잖아. 둘이 좀 같이 이렇게 좀 해줘요.
부부는 평생 같이 있는 거 아니니?
네, 어머니. 전 괜찮아요.
알았어. 다들 가고 내가 3시간 여기 당번 설게.
아버지 편히 주무세요.